예, 안녕하세요. 어제 20일 수요일 최순실 씨, 안종범 씨 재판이 있었습니다. 사람이 많을 것 같아서 좀 일찍 갔는데 의외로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하고 학교 선생님이라는 분, 가끔 재판에 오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오셨고 자주 오는 또 그 여자애 하나 왔었고 나중에 어떤 저쪽에 있는 남자 같은 사람이 하나 왔었고, 그 다음에 제가 알고 있기로 얘네들은 삼성 직원들이에요. 그래서 여직원 2명이 왔었고 굉장히 정말 의외로 썰렁한 재판장이었었어요. 어제가 굉장히 중요한 이 재판, 대통령을 파멸시킨 그 주역이 된 이 재판들, 대단히 막을 내리는 날이었는데 의외로 사람들이 뭐 적게 와서 뭐 저 개인적으로는 뭐 다행이었는데, 그러나 전체적인 분위기를 봐서 너무나 조용했고 너무나 관심을 받지 못한 것 같아서 여러 가지로 슬펐죠. 이런저런 생각해가면서. 하여튼 변호사들은 이경재, 권영강, 최강유, 또 정준길 변호사님이 오셨었고, 안종범 수석 쪽으로 3명의 변호사들이 왔었어요. 그리고 검사들은 김영철, 양재식, 장성욱, 강일만, 김영철, 강일만 특검 쪽에서, 그다음 <clears throat> 검찰 측에서 양재식, 누구 심영민인가 이렇게 장성욱인가 하여튼 해서 4명이 왔었어요. 예, 뭐 저도 이제 받아 적기는 굉장히 많이 받아 적었는데, 시간 항상 뭐 바쁘기도 하고 이 내용을 다 이제 그대로 뭐 기자들처럼 적기는 참 어렵다는 생각이 들면서 또 정리를 못하고 이렇게 시간이 지나기도 합니다. 어제 이제 재판이 끝나고 나서 최순실 씨 재판하고, 최순실 씨의 변론하고, 안종범 수석의 변론하고, 안종범 수석 측에서는 따로 변론하겠다, 뭐 그 어려운 용어로 분리 변론하겠다, 이렇게 해서 최순실 씨의 변호인 변론하고, 그다음 피고인의 최후 진술이 끝나고 나서 최순실은 퇴청을 하고, 그다음에 안종범 씨 쪽에서 피고인의 변론하고, 그 피고인의 최후 진술 듣고 이렇게 끝나고, 최순실 씨가 최후 변론이 끝나고 나서는 퇴청을 했었죠. 예, 이런 식으로 했었고, 최순 씨가 들어오는데 양쪽 이쪽 뺨에 파스를 붙였는데 양쪽 뺨이 굉장히 빨갰어요. 지난번 12월 18일 날도 보니까 굉장히 여기가 굉장히 빨개갖고 제가 편지를 물어본다고 하면서 잊어버렸었네요. 근데 뭐 얼굴에 살이 많이 빠진 것 같고 얼굴 표정은 담담했죠. 예, 그렇게 왔는데 뭐 자기 최후 진술하면서도 말을 했지만 여러 가지 이제 병이 있고 어깨도 뭐 파열돼 갖고 수술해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뭐 제가 재판을 2017년도부터 다녔는데 정말 저로서는 굉장히 뭐 억장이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끝나는 재판이었었죠. 그래서 어떤 뭐 기사를 조합한 거하고 제가 쓴 거하고 조합을 해서 제가 오늘 어제 재판장의 분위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최순 씨하고 안종범 씨하고 이 재판에서는 사실 원래 2016년에 그 정호성 씨하고 같이 3명이 기소가 됐는데 정호성 씨는 따로 분리가 됐었어요. 요거는 제가 왠지 모르지만 사실 좀 아쉬운 점이 정호성 씨가 타블렛 PC 건에 대해서는 정호성 씨가 이거를 조사받는 거를 거절을 했거든요. 만약에 최순 씨하고 같이 이 재판이 3명이서 같이 재판을 받았다면 아마도 최순 씨는 이 재판에서 이 타블 PC를 막 조사를 해달라고 이렇게 얘기했었을 거예요. 그런데 아마 제가 잘 모르긴 하지만 하여튼 지금 보면은 어쩌면 안종범 씨를, 아니, 정호성 씨를 따로 떼어놓은 거는 아마 이 검찰들의 교모한 작전상으로 그러지 않았었나. 정호성 씨는 뭐 그 대통령의 기밀 문서들을 최순 씨한테 보내줬다고 하는 그 건으로 혐의를 받고 재판을 받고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안종범 씨하고 최순 씨 건은 최순 씨하고 박 대통령과 최순 씨는 안종범 수석과 공모해서 정경영 회원사들을 상대로 해서 미르 K스포츠 재단에 774억을 출연토록 강요한 죄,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그래서 비공무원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를 어떻게 적용을 하냐 이랬는데 공모했다는 이 말로서 대통령도 엮고 공모했다는 이 말로서 최순 씨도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로 이렇게 엮은 거죠. 그러면서 또 최순실 재판에서 최순 씨가 안종범 수석하고 재판을 받고 있다가 2017년 5월 말부터 대통령 재판이 시작되면서 대통령하고 같이 재판을 받게 됐는데 이건 이제 병합 사건이라고 하는 거죠. 여기에서 박 대통령과 공모해서 이재용 부회장한테 최순 씨의 딸 정유라의 승마 훈련 지원, 그 다음에 재단 출연금, 코아스포츠. 그 다음에 한국 동계 스포츠 영재센터, 이건 장시호가 만드는데 이것도 최순실이 만들었다고 하면서 덮어씌운 엉터리 재판을 하는 검찰들이죠. 그래서 한국 동계 스포츠 영재센터 지원금으로 수백억을 받은 혐의 뇌물수수, 뇌물죄로 대통령을 엮은 거죠. 예. 근데 뭐 대부분의 뇌물죄 여기서 받은 거는 정유라한테 말 세 팔, 뭐 지난번에 대법원까지 올라가서 남은 거는 말 세 필 사중계 더 추가돼서 지금 뇌물죄가 된 거고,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는 사실 여러 가지로 문제가 있어서 대통령 재판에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는 아직 정리가 되지 않았는데, 이거는 제가 사법농단 그 재판에도 들어가 보면은 사실 이거 굉장히 어려워요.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솔직히 말해서 대통령 재판이나 최순실 씨, 박 대통령 시절에 많은 사람들이 거기 재판이 끝난 상태에서 직권남용 권리행사가 많이 걸렸어요. 저는 솔직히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지금 문재인 패거리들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로 지금 걸릴 게 너무나 많아요. 이거는 박 대통령 시절에는 적용된, 박 대통령 시대에 일했던 분들의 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적용된 것은 굉장히 애매하고 이거는 적용할 수 없는 거지만, 지금 문재인 패거리들이 한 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는 너무나 명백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예요. 매일매일 일어나고 있는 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는 언젠가는 아마 철저하게 그 대가를 받을 날이 있을 겁니다. 예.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지난번 대법원이 삼성그룹에 대한 영재센터 지원 요구, 현대자동차 그룹에 대한 납품계약, KD코퍼레이션, 뭐 광고 발주 이런 것 등이 강요죄가 성립할 정도의 협박은 아니라고 해서 이거를 뭐 유죄가 된 것은 다시 판단하라. 이렇게 해서 이제 파기환송심이 된 거죠. 예. 그래서 뭐 어제 검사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대서 이경재 변호사가 좀 코웃음을 쳤죠. 검사 특검이 지금 공소를 처음 하는 것처럼 너무나 쓸데없는 말을 오랫동안 읽어댔다. 이제 이런 멘트를 하면서 검찰들을 아주 코를 죽여놓으면서 시작을 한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검찰이 공소장을 다 읽고 나서, 공소 내용을 다 읽고 나서 구형한 것은 징역 25년. 이거는 뭐 1심하고 똑같이 이렇게 했고, 대법원에서는 20년으로 때렸었어요. 예, 어제 검찰은 다시 25년, 이런 1심과 똑같이 25년을 때렸었고, 그런데 벌금을 낮췄어요. 지난번 그 파기환송, 아니 1심에서는 1185억인가 이렇게 때렸는데 어제 그 파기환송 2심에서는 검찰이 왜 이렇게 낮췄는지 모르겠는데 뭐 하여튼 300억이나 1185억이나 뭐 똑같아요. 그래서 벌금을 300억을 때렸고 추징금은 75억 5천만 원 정도 이렇게 때렸어요. 이 벌금도 1심에서는 77억 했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75억 5천만 원으로 좀 내렸어요. 뭐 계산을 뭘 잘못했는지 모르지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예. 그리고 안종범 수석한테는 징역 6년에, 요거는 뭐 똑같아요. 징역 6년에 6천만 원. 요것도 아마 요 벌금도 좀 낮춰준 것 같아요. 제가 그 옛날 자료는 찾아보질 않는데 벌금 좀 낮춰준 것 같고, 추징금도 1,900만 원에다가 뭐 핸드백 하나 하고 또 뭐 명품 또 뭐 하나 있어요. 요거는 이제 뭐라고 그러죠? 이거는 이제 자기네가 뭐 추징을 한다, 뭐 뺏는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1심에서와 마찬가지로 안종범은 검찰이 이 사건을 잘 파헤치는데 도움을 많이 준 것을 고려한다, 이런 게 있었어요. 결국은 뭐 제가 재판에서도 다니면서도 보고 이제 여러 가지 들은 걸로 보면은 안종범이는 검찰하고 딜한 거죠. 여러 가지로. 예. 그랬는데 안종범 수석은 나중에 제가 어제 올렸지만 최후 진술을 할 때도 변호사들이 세 분이 나와서 최후 변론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거하고 너무나 다르게 변호사들이 했었고 정말 어처구니 없는 그런 얘기를 했는데, 안종범 수석 같은 경우는 변호사가 최순실 대통령 안종범 수석 삼각 구도를 그려놓고 최순실과 대통령은 이렇게 통하고 박 대통령하고 안종범 통하고 최순실하고 안수석은 안 통한다고 X를 이렇게 쳤는데, 대통령하고 최순실하고 이 뇌물건으로 안종범이 자기가 여기서 관여가 돼서 이렇게 했다고 그러는데, 대통령하고 최순실하고 이렇게 돼서 지금 뇌물이나 이런 형을 받았는데, 안종범 씨는 이 말을 지금 대통령한테 들었나요? 말이니 뭐니 전부 다 이거, 어? 그 안종범 씨 변호인이 하는 것 중에 대통령한테 지시를 받고 대통령 재단을 설립했다고 하는데, 제가 들으면서도 너무나 황당하게 재단을 만들어서 거기에 들어간 재단에 있는 인력들을 대통령한테 보고를 한 적이 있는지, 금액을 대통령한테 보고한 적이 있는지, 제가 막 재판 끝나고 나서 안종범 씨한테 막 소리를 질렀어요. 사실 제가 듣기에도 제가 그동안 막 이것저것 이렇게 들어온 것만 봐도 너무나 비상식적인데, 물론 이쪽에 있는 재판장은 자기가 재료, 기록을 수십만 다 하려고 하면은 수십만, 페이지를 다 검토를 해야 되는데 그걸 하겠어요? 뭐 추려서 온 거 자기는 지금 파기환송심이니까 자기 필요한 부분만 받겠지만 저는 생각할 때 이 사람은 이 판사가 사건의 전체 내용을 잘 모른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기가 필요한 부분만 발췌해서 보겠죠. 그랬는데 자기가 최순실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하는데 이 재판장에서 처음 봤다고 하는데 일을 하면서 대통령 성격상 일을 하면서 이게 지금 이상하다고 생각 안 했는지, 그게 최순실한테 어떻게 이게 아니 자기가 전경련에 전화해갖고 그 기업마다 그 요구한 금액 자체를 대통령한테 보고한 적이 있는지, 전체 금액을 대통령한테 보고하고 한 적이 있는지, 그 재단 설립해서 재단 설립 과정의 진행 정도를 대통령한테 보고한 적이 있는지 하나도 없잖아요. 뭐 도표를 그려놓고 2015년 10월 달에 미국 방문하고 나서 18일 새벽에 도착하고 19일 날 자기가 아침에 일찍 나와서 보고서를 만들고 했다는 거 다 보여주는데 저는 제가 봤을 땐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것이었어요. 그런데 안종범 수석의 재판에서도 지난번 기일에도 마찬가지지만 사실 이경재 변호사가 변호인들이 좀 앉아갖고 그걸 제 욕심이에요. 이거는 뭐 결론은 이런 게 다 필요 없는 그런 파기환송심이었지만 안종범 수석의 지난번에 보좌관에 나와서 신문하는 거나 어제의 그 안종범의 변호사가 최후 변론하면서 보여주는 PT 내용이나 이거를 최순실 변호사들이 보고 반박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으면 좋겠는데 모든 거는 다 떠나고 이렇게 엉터리로 이 대단원의 막을 짓는 걸 보면서 저는 너무나 안타까웠었죠. 안종범이 한 변론 정말 제가 거기에 앉아서 그걸 들으면서 의문심 되는 내용이 너무나 많았어요. 그런데 그걸 밝혀준 이제 이 세상에 아무도 없이 이거는 이렇게 묻혀버리는 너무나 참혹하고 더러운 재판으로 끝나버린다는 생각을 하면서 안종범 수석의 최후 변론이 끝나고 검찰한테 싹싹 비는 그런 최후의 변론을 듣고 억장이 무너진다는 느낌이 들었었어요. 예, 그래서 최순실은 나갔으니까 안종범 수석의 재판이 끝나고 나오면서 최순실 재판이 끝나고 나서 제가 최순실 나갈 때 최순실 보고, 예, 최순실가 몸이 되게 불편했었어요. 그래서 판사가 그 점을 굉장히 배려를 많이 해줬어요. 최순실가 최후 변론할 때 판사가 원래는 일어서서 해야 되는 건데 그 몸이 불편하니까 앉아서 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최순 씨가 아니라고 일어서서 하겠다 이렇게 해서 일어서서 최후 변론을 하기도 했었죠. 그래서 최순 씨의 최후 변론이 끝나고 나서 퇴정을 할 때 뭐 제가 소리는 크게 지르진 않고 판사님 보고 판사님 역사에 부끄럽지 않는 재판을 해주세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판사가 큰 소리는 아니지만 네 하는 거를 제가 들었죠. 뭐 그거는 뭐 제가 같이 간 사람도 있었으니까 그건 들었는데, 물론 뭐 저도 악을 쓰면서 하진 않았었어요. 재판이 계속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애원하듯이 판사님 역사에 부끄럽지 않은 재판을 해주세요. 그랬더니 다행스럽게 하여튼 판사가 네 했다는 것이 저는 굉장히 위로가 돼요. 그래서 최순 씨가 그러면서 제가 정말 눈물 나요 판사님, 판사까지는 아니지만 정말 눈물 나요 이렇게 했었고, 최순 씨가 나갈 때 제가 최순 씨한테 최순 씨 힘내세요. 우린 진실을 끝까지 밝혀야 돼요. 그리고 최순 씨하고 인사를 하고, 그리고 최순 씨는 나갔습니다. 예, 뭐 조금 정리된 게 있으니까 어제 그 이경재 변호사가 했던 얘기 사실 뭐 좀 아쉬운 점이 있죠. 다 끝났기 때문에 그냥 우리들한테 얘기해 주는 식으로, 검찰들한테 얘기해 주는 식으로 이렇게 했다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검찰이 공소 내용을 읽을 때, 김영철이가 읽을 때 시작하는 것이 최태원의 딸로, 그래서 박 대통령이 새마을 운동을 할 때, 최태원의 딸로 박 대통령이 새마을 운동할 때 그때부터 만나서 이런 박 대통령하고 굉장히 사적인 관계를 지냈다. 그래서 대통령이 삼성도 매매하는데 매매를 했었고, 그 다음에 삼성동 관리를 관리하고 매매하고 많이 매매하는데 관리를 하고 매매하는데 관리를 하고 관리를 했었다. 이렇게 하면서 1998년 대통령이 정치생활 할 때부터 대통령이 의상 관리를 제작하고 사적 관계가 굉장히 깊었다. 이제 이렇게 해나가면서 대통령의 이력을 쭉 읽어줬었죠. 그러면서 대통령이 2012년 대통령이 당선될 때까지 최순 씨하고 얼마나 사적 관계가 있었나 하는 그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읽었었고, 그리고 김영철이가 하는 말이 대통령과 최서원은 차명폰으로 수차례 통화를 하고 2016년 2월 1일부터 10월 6일 9개월간에 842건의 통화를 했다. 그리고 뭐 통화 내역이 그러면서 뭐 또 8개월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8개월밖에 안 되는 것은 통신자료 저장이 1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정도밖에 안 된다. 그러면서 이렇게 9개월 동안에 842건의 통화를 했는데 하루 평균 31개 통화를 했었고 한 20분 정도의 통화를 했었다. 3번 정도의 통화가 하루 평균 뭐 20분 정도의 통화를 했었다. 그러면서 대통령의 국정에 관여를 했었다.
네, 이런 얘기를 했었고, 그다음에 2016년 10월 24일 손석희의 WPC 사건이 터졌을 때 새벽에 전화를 해서 대책을 논의했다. 요따위도 얘기를 했어요. 예. 예, 이렇게 하면서 뭐 대통령, 뭐, 이거 뭐 직권남용 권리행사, 대통령과 관련돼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이제 미르재단 K스포츠재단 여기에 최서원 씨의 이익을 위해서 대통령, 그것이 결국 대통령 이익이다. 이게 경제 공동체 여건 이런 식으로 이제 그거를 했었고, 그다음에 삼성 관련 뭐 여러 가지로 삼성 관련 뭐 현대 뭐 또 인사 관련한 거 모든 박 대통령 혐의를 쭉 이제 읽어가는 것을 하면서 한 45분 뭐 거의 이제 이렇게 했는데 판사가 뭐 좀 길다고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었죠. 예, 그러면서 이제 검사가 긴 내용을 읽어댔었고, 그다음에 이경재 변호사가 하는 얘기가 엄격한 증거주의 등 형사소송법의 기본 원칙을 따른다면 핵심적 사안인 뇌물죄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해야 된다. 최서원 씨는 비선 실세로 국정을 농단한 장악 뒤에 실권자가 아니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헌정사 최초의 여성 대통령과 그 정부 관계자의 너무 잔인한 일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촛불 혁명이라는 포퓰리즘에 휘둘려서 재판부조차 군중 영합적 판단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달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검사가 그렇게 길게 읽어댄 그 내용이 뭐 2년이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뭐 2016년도니까 뭐 3년이랄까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죠. 3년 전으로 돌아간 느낌이다. 어? 그 압축적으로 이 공소 내용을 얘기할 텐데 길게 이렇게 얘기하는 느저분하게 주불주불한 거, 이거는 검찰이 얼마나 유치한 짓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하면 죄가 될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검찰이 굉장히 이례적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국정농단은 없다. 국정농단 의혹으로 불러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경재 변호사가 하는 얘기가 2016년 10월 달부터 3년간 이게 정치 변동 현상이다. 이것을 지금 촛불혁명으로 포장을 했다. 그러면서 2020년 4.15 총선거에 직간접으로 영향을 미칠 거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이경재 변호사가 사실 굉장히 이렇게 철학적이고 문학적이고 음악도 알고 참 이렇게 다방면에 많은 것을 알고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어제 재판에서도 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니체가 말하기를 사실의 존재는 없고 해석만 존재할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검찰들이 지들 마음대로 한 거죠. 네.
그러면서 검찰이 주장하는데 인정하지 않는다. 검찰은 어느 입장에서 이 사건을 보냐에 따라서 이게 촛불혁명이고 하는데 특검과 검찰은 새겨보기 바란다. 이렇게 하면서 뭐 다시 그 무죄 추정의 원칙, 현행 헌법을 보면 이거는 무죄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또 뭐 양형으로 본다면 이런 얘기도 이제 했었고, 최순실 씨가 수면 조력자다. 사적인 역할을 했다. 국정 관여에 한 거 없다. 그러면서 유치하게, 이건 뭐 제 표현이고, 사전 매매 대금까지 말을 하느냐 검찰이. 정말 이 재판장에서 이런 거를 해가면서 대통령과 최순실은 이렇게 뗄래야 뗄 수 없는 이런 관계다. 사실 우리가 바쁘면 심부름 많이 시킬 수 있어요. 대통령 혼자 사시면서 이런 걸 가지고 이게 지금 최순실하고 문제가 된다고 하는 이런 너무나 빈약한 검찰이죠. 그리고 정호성이 보내준 대통령의 문건, 그 해외 일정에 맞춰서 보내준 문건이고, 최순실 씨가 그 문건도 요청한 적도 없고, 대부분의 그걸 보내줘도 관심도 없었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미러 K 스포츠대하는 이거 안종범에 대한 얘기를 했었고, 그러면서 이경재 변호사가 박근혜 정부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세월호를 이용했는데 그거는 실패를 했다. 그런데 JTBC 손석희를 이용해서 타블렛 PC로 가지고 이 거짓말 퍼뜨린 이것은 성공을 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어요. 2016 10월 24일 이거야말로 반란을 일으킨 이거는 성공을 한 거죠. 그러면서 이경재 변호사가 머지않아 JTBC는 준엄한 또 뭐라고 했는데 요거는 못 따라서 뭐가 있을 거다. 제가 못 들었지만 아마 여러분들이 짐작을 해보세요. JTBC는 여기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은 언젠가는 큰 벌을 받을 거예요. 예. 그러면서 이제 뭐 박영수 특검, 뭐 또 이런 삼성하고 그 관계 이런 게 쭉 얘기를 하셨고, 뭐 이런 것이 결국 결과적으로 박근혜 정부를 무너뜨린 결정자가 됐었고 탄핵으로 된 이런 상황이 됐었다. 그리고 대통령과 최순실이 공모했다고 하는데 공모한 증거도 없다. 검찰이 말하기를 얘기한 것은 전화를 자주 했다 이거예요. 제가 막 나중에 검찰한테 막 소리쳤죠. 왜 아니 그렇게 잘하는 검찰도 포렌식 검사 내놓지. 정호성의 녹음 파일이라고 해서 얼마나 많이 내놨어요? 응? 다른 사람들 전화기 다 뒤졌잖아요. 그런데 왜 최순실하고 박 대통령하고 공모를 했다고 하면서 그렇게 많은 그것도 2016년도 자료예요. 2016년 2월 달부터 왜 그때 한 번도 이런 조사를 안 했어요?
그러면서 공모한 증거도 못 찾으니까 결국은 여기 와서 검찰 하는 얘기가 이제는 묵시적 공모가 있었다. 그러니까 20세기 관심법이다. 이제 이렇게 변론을 이제 하면서 박 대통령과 최순실은 이익을 추구한 한 몸이 아니다. 정유라를 위해 한나라의 대통령이 뇌물죄를 감행하는 것을 누가 믿겠냐. 그런데 이 나라 국민은 이걸 믿었잖아요. 그러면서 우리 시대가 헌정사 최대 압도적으로 당선된 대통령에게 너무나 잔인한 짓을 하고 있지 않은지 살펴봐달라. 그러면서 이제 이경재 변호사가 또 좋은 얘기도 했는데 제가 제대로 정리를 안 했는데 혁명이라는 미명하에 길로틴이 나타나는 이런 현상이 있었다. 촛불이라는 포퓰리즘이 휩쓸 것 같다. 그리고 다른 두 가지도 얘기를 했는데 제가 이거를 정리를 못했어요. 그리고 권영광 변호사가 말이 뇌물이라는 것에 대해서 양형 기준으로 봐서 이 삼성하고 말 관계, 말을 주게 된 이런 걸 또 얘기를 변론을 했었고, 그 다음에 정준길 변호사가 좀 나타나서 또 용감하게 얘기를 좀 했었어요. 그래서 최순실 씨하고 대통령과의 관계는 과거에 연설문을 좀 봐주었던 피고인에게 연설문을 보내기 의견을 들으려고 했었다. 정호성 씨가 연설문을 보내주면서. 그리고 최순실 씨는 별 관심을 주지 않았었고 연설문을 고치려고 노력을 뭐 주도적으로 했다든가 이런 것도 아니었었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 결혼을 안 한 여성이다 보니 영부인의 역할을 피고인에게 부탁을 했었다. 해외 순방이나 정상회담에 있을 때 거기에 맞는 의상 또 일정에 맞춰갖고 이런 거를 적절히 준비를 하는 이런 것을 최순실 씨한테 부탁을 했었다. 이런 것을 국정농단이라고 하는 것은 부적절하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차명폰이라는 것은 대기업의 CEO 같은 경우는 대부분 쓴다. 이제 그러면서 뭐 이제 최순실 씨가 해외에 있을 때 2016년 5월 출국 이후에 보면은 뭐 하루에 뭐 평균적으로 2.4회 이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거를 전화를 자주 했다 이렇게 볼 수도 없다. 검찰들이 말한 이런 주장이라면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이런 내용을 써야 된다. 그래서 검찰 주장하는 게 근거가 너무나 낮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JTBC 손석희 방송 조작 이거 있고 난 다음에 최순실은 독일에 있었어요. 그래서 대통령이 최순실 보고 들어오라고 했다. 이거는 뭐 신문 다 났기 때문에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대통령은 최순실 씨하고 삼성과의 관계를 전혀 모르고 물어보니 최순실 씨가 이거 해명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들어와서 해명하라. 이렇게 해서 들어온 거다. 검찰이 말하는 이런 거 설득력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이제 최순실 쪽에선 이렇게 이제 그러고 나서 정준길 변호사의 변론이 있었고, 그다음에 나머지 변호사가 변론하고 이제 최순실은 퇴청을 하고 안종범 수석은 분리를 해서 변론하는 그런 단계로 갔었습니다. 네. 그래서 최순실은 그렇게 이제 재판이 끝나고 들어갔었고, 최순실 씨의 변론은 제가 다시 따로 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